어, 토마스가 잠자나? 잠잔다, 토마스.
잠깐만, 잠깐만. 음.
잠잔다, 토마스.
저 시키가 제 거 뺏어 먹었거든요. 아,
안녕히 가세요.
하이.
네.
슬래지.
체포 완료.
하이.
왜 못 맞추니? 또 렉 존나 걸리지.
배달이요.
렉이 씨발 또 걸리네.
어,
배달이요 했는데 죽어 있잖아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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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제가 죽인 게 아닌데.
토마스가 식었다.
닥터는 예술 저기 있네. 저 오지 마요. 오지.
모르겠다.
아,
비켜. 비켜, 이 새끼야, 비켜.
아, 그랬네. 아,
어때? 시원하다.
아,
아야바. 말장 나갔네. 이 노래를 박명수가 부르는 건가?
이거 말 많던데.
그렇네.
뭐 라디오에서 불렀다는 것도 있고 이승철 거를 키를 낮췄다는 소리도 있고.
아, 씨.
아, 렉,
렉 뭐야?
입장 렉이었습니다.
원투! 핵펀치!
손가락 아파.
어, 안 돼.
망했네.
음,
이거 박명수가 아니라 그냥 키 내렸,
하지마.
어, 키를 낮춘 거네.
하지마. 알았어.
어, 진짜 박명수가 부른 것 같다. 소리 켜서 확인해봤어요. 이거 키 줄인 건지 박명수가 부른 건지.
아, 진짜 박명수 같아.
그쵸?
뭔 노래 듣는데?
안 들리니?
나 키, 너 키가 진짜
나 저거 곧 소리 꺼졌는데.
아, 최면 맞았잖아.
야, 이 노래 이렇게 낮, 낮게 부르니까 괜찮네. 다음엔 낮게 불러야지.
뒤에 안 보이니?
토마스, 아, shit the fuck. 엔젤라 했는데.
근데
죽었어. 이제 없어.
아, 옛날, 옛날 생각을 위해 미래 임마. 댄스 잘 들어간 것 같은데.
이 두 명이요.
막타? 아, 한, 하나는 아니었네.
제가 꼬셨어요.
그러면 죽어요.
은근히 아고신 거 가로채버리기.
음, 이슬명이랑
한번 곱게 차려입고 남자 꼬시네. 신기하다, 진짜.
기다려.
어,
아까비.
돌아가 버렸다.
나비 들어왔넹.
공이 없는지?
와, 다 봤는데.
어, 어, hi? 가, 가야 되는데. 응.
<gasps> 뭔가 존나 날라오네? <laughs> 덜덜.
안 돼. 저 공 생기려면 좀 목숨. 근데,
건들지 마라. 건들지 말라 했다.
어,
건들지 말라 했다.
저 저격당하고 있어요. 나이스.
안녕히 계세요.
또 꼬셨다.
어, 스킬은 내가 원, 투.
아,
맥주 생각나네.
와, 눈, 눈 아파. 프레임이 계속.
권총은 없냐?
백 번째가 없다. 살아야지.
안 맞아.
와, 속울렁거려, 진짜로.
안녕하세요.
저기 안녕해요?
제가 얘 딸 각이 나올까요?
어? 에버, 에버 지금 상처받아.
나이스. 나이오비가 살아있다.
친구들, 내가 가요. 안녕히 계세요.
어, 제 노궁이 제 피 없어요.
잠깐만. 올라왔니, 설마? 진짜로?
야, 던지지 마, 이 새끼야.
아, 깜짝이야. 야. 야, 나 호자가 올라올 줄 몰랐어.
백.
어, 호자 왜 아직 저기, 아, 침묵 나는구나.
쌀원 맞았어.
네, 따도 되겠다.
얼고 싶지 않아. 얼리지 말아줘.
어?
내가 사람이냐, 이 진짜 이런.
맥주 생각나네.
<laughs> 내가 사...
<laughs> 저도 지켜봤습니다.
하, 잘 고맙습니다.
차마 볼 수가 없어서 뒤돌아섰다. 아, 눈물 날 뻔.
또 살다 보면 나왔다.
오, 힘이 없어서 못 갈 것 같은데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너도 가라, 집에.
지금, <laughs> 언니 보내버렸네. 아, 지금 잠깐만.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
일 번으로 가는
남자는 직진이라 하였다.
그거 되게 아플, 아프실 텐데.
직진이라 하였다.
잠깐 쉬어가야 될 것 같아.
내가 미치네.
아, 잠깐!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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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갇혀있을걸. 아, 제발 한 번만요.
어, 어. 한 번만요.
하이.
아, 한 번만요!
오, 뭔지지 왜 그래?
이 씨발, 야. 나쁜 새끼야.
엄청 세시네.
잡기, 아, 나도 잡기 했는데.
맥주 생각나네.
아, 씨, 잠깐. 화면이 이상해요. 어, 어, 어.
아, 물론 면역이네.
웽, tum이 나온다.
오,
너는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 토미, 안녕히 계세요. 집 갈게요. 으! 나 살려줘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, 이 새끼들아.
어떡하지?
아, 살, 살, 죽, 아.
아, 아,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
말랭님 먼저 집 가서 기다릴게요.
들고
어? 뭐야, 이런 거면 그냥 싸울걸. Hi. 어? 궁이 없다.
뭐야?
<laughs>
뭐함? 뭐함? 뭐함?
어, hi, hi. 궁이 실패. 어,
나 복수해줌.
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복수해줌.
오케이, 오케이.
으앙. 내가 복수했음.
내가 길을 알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헬레나 노티였네. <laughs>
아, 망했네. 어, 안 얼었다.
저거 공법이에요?
공이요. 캐피, 아, 컷땡했다.
유아개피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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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대, 대. <laughs> 아!
어, 큰일 났다.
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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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, 어.
클라스. 클람! 잠만요! 절 버렸어.
제가요?
아, 아까 왜 이렇게 렉 걸리냐? 진짜 개빡치네.
아, 넌 진짜 너무 아픈데?
와, 씨.
금방 가요.
냐냐.
으.
난 주택이 뭐지?
권총은 없냐?
아, 난 죽음을 택했다? 이건가?
맥주 생각나네.
Hi. 아,
아!
어울리죠?
가운데 드랙.
아, 씨발, 렉, 제발.
음, 얘 아직 안 갔는데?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아! 네, 엘린. 벨저 반피요?
마스크 확인을 뭘 확인해, 임마. 아, 왜 또 나 올려. 올리지 마. 안, 안 올리면 안 되네.
나이스.
헬레나, 개피야.
너 구석에 있네?
헬레나 진짜 개피.
안녕. 어?
오, 뭐야, 얘. 영웅이요?
더블 킬.
생각나네.